매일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미가서 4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미가서 1장에서 3장은 주로 혹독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지만 하나님의 목적은 심판 자체에 있지 않습니다. 심판은 결국 회복의 메시지로 나가기 위한 징검다리의 성격을 지닙니다. 4장에서는 하나님의 본래 의도인 구원과 회복을 선포합니다. 1절에서 5절은 보습과 낫의 나라에 대해서 말합니다. 3장 9절에서 12절과 사뭇 다른 분위기의 메시지가 전해지는데 메시지의 대상이 확연하게 다릅니다. 이전 심판의 메시지는 지도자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여기서는 하나님께 신실한 남은 자들이 메시지의 대상입니다. 하나님에 맞서 죄를 저지른 자들에게는 심판이 임하지만 악한 상황 가운데서도 신실하게 남은 자들에게는 구원과 회복을 베푸신다는 것이 본문의 핵심입니다. 또한 내용에서도 상당히 대조를 이룹니다. 시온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데 3장에서는 시온이 죄로 물들어 완전히 파괴될 것을 선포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떠나시거나 침묵하신다는 것을 의미하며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4장에서 회복은 그와 반대로 나타납니다. 시온이 여호와의 말씀과 율법으로 가득한 곳이 되며 여호와의 전에 사는 세상에서 가장 으뜸이 된다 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침묵을 거두시고 하나님의 임재, 곧 통치가 온전히 실현되는 것을 가리키며 이후의 내용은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실현됨으로 말미암아 드러난 여러 양상의 결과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2절은 온 민족이 여호와 앞에 나와 예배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특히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도와 길과 율법으로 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현재 남유다는 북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이상인 공의와 정의가 무너졌습니다. 정치적 지도자와 종교적 지도자와 부자는 공의와 정의를 왜곡하고 자신들의 이익을 쫓아서만 살았습니다. 그러나 남은 자들의 회복을 통해서 이루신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 곧 하나님 나라는 이런 불의가 사라지고 하나님의 온전한 이상이 실현될 것입니다. 곧 율법에 드러난 하나님의 이상이 실현될 것입니다. 3절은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로 말미암아 공의에 따른 심판이 이루어질 것이고 칼과 창 같은 무기는 농기구인 보습과 낫으로 바뀌어 전쟁이 사라질 것이며 나라 사이의 분쟁도 없어지고 심지어 전쟁의 연습마저 없어지는 온전한 평화가 임할 것을 언급합니다.
4절은 여호와의 통치로 인한 풍요로움을 언급합니다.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는 감람나무와 더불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풍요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나무들입니다. 각자 자기 나무 아래 있다라는 것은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의 풍요로운 결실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5절은 온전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끝날의 이상을 단적으로 표현한 구절입니다. 하나님의 남은 자, 곧 그분의 신실한 백성은 하나님만을 의지할 것입니다. 이는 이미 여러 언약을 통해 드러났듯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며 이스라엘은 하나님 백성이 되는 관계의 온전한 회복을 가리킵니다. 또한 신약에서의 하나님 나라의 이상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함으로 말미암아 2절에서 4절에 언급한 온 민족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전쟁이 없어지고 평화가 찾아오며 풍성한 결실을 누리게 되는 결과가 따라오지만 하나님의 궁극적인 이상은 하나님만이 진리라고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는 것입니다. 6절에서 13절은 다시 돌아오리라 라고 말합니다. 2장 12절에 남은 자를 여기서는 더욱 자세히 규명하며 남은 백성의 회복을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영원히 통치할 것이라는 약속으로 표현합니다. 또한 1절에서 5절에서는 끝날에 이루어질 일들을 언급했다면 이제 여기서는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이루어진 그 혜택을 누릴 자들, 곧 하나님 나라 백성은 누가 될 것인가를 언급합니다. 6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자로서 직접 하나님 나라에 대한 계획을 밝힘으로써 분명히 성취될 말씀이라는 확신을 더해줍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는 악을 행하는 지도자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는 경고의 메시지가 되겠지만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를 들은 남은 자들에게는 희망과 확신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7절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라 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예언의 절정을 이룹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현재의 고통에서 구원할 뿐 아니라 앞으로도 영원히 하나님의 이상이 자신의 백성 가운데 실현되는 것입니다. 8절에 예루살렘의 나라가 내게로 돌아오리라 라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회복된다라는 것을 가리키며 하나님의 임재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관계가 회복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에서 끌려가는 비참함과 대조적으로 하나님의 회복의 때는 1절에서 5절에서도 묘사됐듯이 온전한 회복과 평화가 드러나는 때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메시지를 듣는 당시 하나님 백성뿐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현재 암울한 상황, 하나님의 이상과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상황이 전부가 아닙니다. 장차 임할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고 희망과 확신 가운데 남은 자로서 신실하게 하나님을 찾을 수 있습니다.
1절에서 5절은 먼 훗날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임할 그날에 대해 예언하고 6절에서 8절은 그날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백성들에 대해 예언한다면 9절에서 13절은 가까운 미래의 고통 또는 현재의 고통에서 먼 훗날 임할 하나님의 통치를 기대하고 견디라는 취지의 메시지입니다. 9절은 현재의 고통에서의 괴로움 또는 미래의 고통에서의 가상적인 괴로움을 표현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에게 닥친 고통을 이해하지 못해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지자는 분명히 하나님의 징벌 때문이라고 지적합니다. 왕이 되고 모사가 있어도 그들은 백성을 구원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10절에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어 낳을지다 라는 표현은 풍자적으로 생명을 낳기 위해 산고를 겪듯이 구원을 이루기 위해 고통의 시간이 있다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포로로 끌려가고 바벨론에 이를 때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심판이라는 역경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을 다시 붙드는 가운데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에 이르는 과정임을 기억한다면 포로로 끌려가고 고통을 당하고 괴로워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다고 원망하거나 좌절하기보다는 하나님의 구원을 기대하게 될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망한 후 한참 후에야 남유다가 망하게 되지만 심판의 메시지로 인하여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것은 남유다가 그동안에도 수많은 전쟁에서 강대국으로부터 고통을 당하였기 때문이고 이것은 생생한 메시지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11절에 온 민족이 모여 시온을 친다는 메시지도 먼 훗날에 대한 예언일지라도 바로 가깝게 일어날 것처럼 고통을 느낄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 당시 주전 701년 앗수르의 산헤립이 많은 군사를 끌고 와 유다를 포위하고 침략한 사건이 있습니다. 이런 사건들은 유다가 멸망에 대한 경고를 더욱 생생하게 느끼도록 했을 것입니다. 11절에서 12절은 유다가 당할 고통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일어나는 일임을 보여줍니다. 온 민족이 하나님 백성을 치려고 의기양양하게 모이지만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모은 것이며 그들을 통해 하나님 백성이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위한, 곧 구원에 이르기 위한 단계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온 민족이 득세한 듯하지만 결국 딸 시온이 일어나서 온 민족을 치며 승리하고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현실은 무너진 성벽 같을지라도 믿음의 눈을 들어 하늘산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그곳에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만군의 여호와가 우리의 영원한 왕이 되실 것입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미가서 선지자의 외침을 통해 우리의 영혼을 다시 돌아보게 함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그동안 세상이 높다는 산들을 정복하려고 했으며 정작 가장 높이 계신 하나님을 잊고 살았습니다. 우리의 교만과 탐욕으로 인해 무너진 삶의 자리에서 비로소 주님의 영광을 구하며 엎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 마음속에 있는 칼과 창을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타인을 이기려고 하고 스스로를 증명하려고 했던 날선 마음들을 쳐서 사랑의 보습과 헌신의 낫으로 바꿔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일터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평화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세상의 위협 속에서도 여호와의 이름으로 당당히 걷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